이번 시간은 조선의 쌀 보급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조선시대를 거치면서 이전보다 농경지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농경지의 확장은 간척, 하천유역 개발, 산간 구릉지 개발 등으로 전방위적으로 늘어났고 이 과정에서 논 면적 역시 늘어났습니다. 다음으로 작물에 비료를 주는 방법인 시비법 발달 등으로 동일한 경작지에서 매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연작 상경이 가능해졌고 밭작물은 이 년 삼 작 등을 하는 곳이 늘어났습니다. 논 역시 겨울이 온난한 한반도 남부를 중심으로 논에 우선 벼를 심었다가 벼 추수 후 겨울에 보리를 심어 이듬해 여름에 수확하는 그루가리가 도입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조선시대 농업 생산력 증가로 이어졌다는 것이 일반적인 학설입니다. 특히 고려 말에서 조선 초에 도입된 이양법의 보급은 농업 생산력 전반을 뒤흔드는 변화였습니다. 이양법의 도입 이전에는 벼를 키울 땅에 직접 씨앗을 뿌리는 직파법이 일반적인 벼 재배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직파법으로 할 경우 제초 관리에 많은 노동력이 투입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상대적으로 가뭄에는 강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양법은 말 그대로 토질이 좋은 논에서 파종하여 모를 키운 후 일정 시기가 되면 그 모를 재배할 논에 옮겨 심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 방식으로 키울 경우 상대적으로 제초 관리를 덜 해도 되어 노동력이 절감되고 수확량 역시 많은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모를 옮겨 심을 때 물 공급이 충분치 않다면 한 해 농사 전체를 실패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한반도는 강수량이 여름철엔 많지만 비가 내리는 시기와 모내기 시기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 그해 농사는 크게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태종, 세종 때는 국가적으로 이양법 보급을 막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쌀이 국가 재정의 핵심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농사의 실패는 곧 국가 재정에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교가 기본 이념이었던 조선은 왕의 신민 대다수가 농민이었고 이양법을 시도하다 가뭄을 만나 주요 식량인 쌀 생산량이 크게 줄어들 경우 농민의 삶 자체가 파탄이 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조선사회에서 이양법은 앞서 언급한 장점을 기반으로 해서 지속해서 보급되었습니다. 점차 농민들 역시 이양법 방식을 가뭄이 잦은 자연환경에 맞춰 변용해 나갔습니다. 결국 십칠 세기 후반에 이르면 이미 전국적으로 논농사를 짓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쌀은 국가재정, 의례, 식생활 등 모든 방면에서 이전보다 더 중요해졌습니다. 조선 후기 특산물을 현물로 바치던 것을 토지에 세금을 부여하는 대동법이 시행되면서 국가재정에서 쌀의 중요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세금 체계는 토지세에서 조세를 거둔 쌀로 지방재정, 중앙재정 등을 운영했는데 각 지방에서 중앙으로 쌀을 올려보낼 때에는 주로 수운을 통해 올려져 보내졌는데 지금의 고속도로와 같은 역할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모아진 쌀을 중심으로 한반도 곳곳의 주요 강과 해안가에는 세금을 모으고 올려보내는 창고가 있었습니다. 국가의 재정의 토대가 쌀이다 보니 사회적으로 가장 통용되는 가치척도의 기준 역시 쌀이었습니다. 쌀 한 되 혹은 쌀 한 말을 사는데 필요한 것이 곧 시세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조선시대 특히 조선 후기 국가에서 활발히 화폐를 발행했습니다만 쌀보다 화폐가 더 널리 통용됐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관념적으로도 화폐에 대한 거부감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천칠백이십칠 년 홍주 유학 이일장이라는 사람은 화폐, 즉 전화를 발행이 아름다운 풍속을 해치고 인심을 혼탁하게 하는 등의 폐해가 많다는 상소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국가재정의 토대가 되는 게 쌀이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부를 측정하는 기준으로도 쓰였습니다. 예를 들어 한 집안의 부를 측정할 때 몇 섬의 쌀을 거두어들이냐가 곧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큰 부자를 뜻할 때 천석군, 만석군 등으로 불러 그 부를 가늠했습니다. 물론 천석군, 만석군 정도로 불리는 집안이라면 현재 한국의 재벌과 같이 엄청난 부를 축적한 집들이었습니다. 이같이 큰 부자가 아니더라도 평범한 사람의 삶 속에서도 쌀은 부의 기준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부족해지는 여름철에도 쌀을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로 농가의 부를 확인했고, 마을 단위에서도 논이 많은 마을을 잘 사는 마을로, 논이 적은 마을을 못 사는 마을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조선의 쌀 보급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특별한 상징재로서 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